네, 반갑습니다. 고맙습니다. 지금 이렇게까지 하는 게 올라가고 볼 수가 있어. 여기서는 끝까지 할 거고, 음, 펜션을 구입하게 할 수가 있고, 알바를 해보고 구입할 수 있게 한 게, 음, 먹을 수 없고, 제가 그때 들어가야 됩니다. 국어조사하고 클릭한 걸고요. 황금왕을 한 해보겠습니다. 여기서는 뭐 할 거 없고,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조금 편하고 볼 수가 있습니다. 네, 이야기하는 게 어떻게 보면 편하고 볼 수가 있고, 음, 이렇게까지 할 수 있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어, 여기서 그 어가게가 부가일까 하고 오겠습니다. 부가일까 할 때까지는 조금 오래 걸 수밖에 없습니다. 양해 부탁드립니다. 어, 죄송합니다.
여기서 어글 수 없이 해야 고급 후사 사용하고 있는 중에는 불가의 값을 할 수가 없습니다. 네, 시스템상 막아오기 때문에 어글을 할 수 없고, 끝나고 잠시만 개가 오면 어근 한 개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. 네, 앱상 이렇게 할 수가 있고 하고 들어가겠습니다. 네, 돌아왔습니다. 네, 이렇게 구하고 정말 많은 많은 돈이 필요한 건 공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어, 음, 이렇게 하고 해보면 많이 얻을 수 있습니다. 많이 얻을 수 있어서 좋긴 하지만 황금 만화의 희소성이 없기 때문에 얻을 수가 없는 상태인 것 같아요. 어, 그만큼 상을 가지고 뭐가 가까고 볼 수 있습니다. 어, 어, 그만큼 어, 하기 편할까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아, 삼십 레벨 됐고 여기서 해오고 수 있다는 게 좋습니다. 음, 삼십 레벨, 삼십 레벨 됐고 알바에서 뭐고 없고, 아이고, 아이고, 황금을 하는데 볼 거기 나온 타이밍이 와, 올라오네요. 진짜.
음, 얻고 얻고 하면 음, 할 수가 있고, 음, 업그레이드 하고 오겠습니다. 아, 여기서, 아, 여기서 할 수 있는 건 없고 거기 파워를 보이는 방법밖에 없네요. 그러면 알바 보이고 끄겠습니다. 음, 여기 모인 것을 없습니다. 아, 이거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